찍어 찍어.
복터 맛집.
자연스러운 게 가장 좋지.
대박 맛있겠다. 이거 다 그냥 드세요, 드세요.
십 초 안에 안 찍으면 내가 한 입씩 먹어버릴 거야.
뭔가 안정되어 있는 느낌이 나는.
라떼 치킨.
네. 아, 이 년 넘었을 때.
살려주세요. 웃는 게 안 보여. <laughs> 언니 살려주세요. 놀이기구 타. 여기 원래 이래요? 주차장에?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어? 진짜?
아니.
대박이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지? 언제까지지? 기네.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보면 되겠다. 언니! <laughs> 찍고 있었어요. <laughs> 진짜 작품 너무 좋은데요?
어.
응, 장난 아니에요.
이거 단체전이야, 개인이야?
단체전이에요, 보니까. 인사하실래요? 여기 손 그림자. <laughs>
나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넌 진짜 너 최고야.
텔리반즈. 아, 왜 이렇게 빨리 가? 진짜 사드릴게요. 어.
아니야, 아니야. 그걸 누가 왜 사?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제가 카페, 카페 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페가 더 비싼 거 알지?
우와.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다급한.
찍어, 찍어, 찍어. 아.
<laughs> 언니, 유튜브 언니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보여줘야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세요.
와우.
아, 여기 맛집이지.
대박.
복토 맛집.
이게 복터 맛집.
찍어, 찍어.
복터 맛집.
아,
진짜 웃겨. <laughs> 흥분해가지고.
그리고 빨리 습, 습기, 습기 제거해야 된다고.
맞아, 뽀송뽀송하게 먹어야 돼요.
뭔지 알지? 어.
눅눅하지 않게.
뽀송뽀송하게 먹어야 된다고. 지금 이미 좀 습하다고.
이렇게 해주래.
음.
이건 먹어봤으니까 이거 먹어볼래?
어, 요것도 맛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요, 어?
이거 먹어보자, 우리가. 아니, 우리 오늘 아,
왔다! 연예인 오빠 왔다. 아, 진짜.
이거 먹어?
어, 물어볼까요? 아니.
아니야, 물어보지 마.
아니, 어머, 어머, 물어.
왜? 나 보고 있는 거 같아.
오빠 여러 개 시켜서 나눠 먹어요.
아니, 세 개 시켜서 어, 나눠 먹자고.
아, 그래?
아니면, 지금.
봐봐. 아우, 내가 오빠한테 안 할 줄 알았는데 내가 알려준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아, 진짜?
<laughs> 하고 밥 중에서 하나 할까 해서.
아, 그래?
밥까지.
뭐 딴 거 먹어봤어? 우린 사실 뭐 먹어본 게 없어.
어, 분짜.
분짜 먹어보고 싶었어요, 나는. 안 먹어봤어.
아, 진짜?
네.
이것도 맛있어.
이게 뭔데?
고, 고온?
이거 그 쌀 뭐냐 월남쌈 감싸서.
월남쌈 같은 건가?
아, 맛있겠다, 이것도.
오.
그럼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을까?
그래.
응.
시켜.
매운 쌀국수?
응.
왜요? 심장 아파요?
아니, <laughs>
심근,
아니, 고민돼서 그래,
고민이.
아, 그래?
저 오빠 지금.
심, 나 순간 심, 심, 심근경색인 줄, 이러면서 못 찾길래.
어. 아, 고민돼. <laughs>
심근, 어, 심근경색인 줄 깜짝 놀랐어.
신경근색이라니.
맞아. 네가 잘 알아봤어.
<laughs> 진짜 어이없다. 대박 맛있겠다. 이거.
십 초 안에 안 찍으면 내가 한 입씩 먹어버릴 거야.
다, 그냥 드세요. 드세요. 편하게 드세요.
자연스러운 게 가장 좋지.
어, 그거 역시.
오늘 밥은 얻어먹었다.
따봉.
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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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띠띠띠.
이게 뭐야?
가치 목록이라고 해가지고 가치를 추구하는 걸 순위를 매기는 거야.
어어어.
그러니까 처음에
아, 네, 중요한 순위.
아.
어 가치 순위.
인생의 의미와 목적의식을.
야, 여기 지금 시험장이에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라떼 시킴.
됐어? 이제 여기서 그 체크한 것 중에서 이제 순위를 정하는 거야.
아, 여기서 일, 오 등까지만.
응, 응.
어렵다.
그래서 결과가 나오는 뭐 심리상 심리 테스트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하고 뭔가 나, 어, 뭔가 나 자신을 약간 되돌아보고 약간 어, 내가 이런 걸 우선으로 생각했구나 약간 좀 정리되는 그런 거거든 이게.
그치, 그냥 나를 아는 거잖아. 너 일이 뭐야?
이
자존감.
왜요? 왜 웃으세요? 무시하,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들켰네.
같은, 같은 환자.
창의성은 동그라미 쳤어?
여기 있어요. 네, 저는 동그라미 쳤어요.
어, 어,
나는 하지도 않았어.
독창적이고 새로운 생각.
어. 나 같은 경우는 우리의 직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창의성이 없으면 그냥 시- 난 시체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나는 가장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했을 거야.
네, 맞아요. 생존할 수가 없어. 네, 생존할 수가 없어.
생존에 있어서.
네.
응.
그래서 창의성은 그래서 일 위를 했어.
여기 하십시오.
아, 어.
다 먹고 갑니다. 언니 찍는 거 글씨 찍어도 돼요?
이미 찍었잖아.
맞아, 찍고 있어요.
어?
애인 왔다간?
아니, 미어 같다.
안 돼! 이거 이쁜 언니가 직접 만든 가방입니다.
좀 예쁘게 좀 세팅 좀 해줄래?
아! <laughs> 아니, 아, 죄송, 죄송.
그렇게 막 찍으면 되겠니? 맞아, 여기가 앞이다.
아, 여기가 비어. 어떻게 이걸 만들어, 직접. 제주꾼이야. 미리 내비치는 언니.
미친 칠십삼 대가 가고 있대. 신세계백화점으로.
그걸 어떻게 알아?
와우.
지금 이거, 이거 내비 킨 사람 명수를 파악하는 거예요?
어. 나 처음 봤어, 이렇게 되는 거.
우와. 언니, <laughs> 살려주세요.
야,
놀이기구 타, 여기 원래 이래요? 주차장이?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요.
아, 원래 이래, 원래 이래. 약간 그 옛날에 카트라이더 할 때 요런 맵 있었잖아.
어머.
가자!
천천히 가자.
예. 아, 이 년 넘었어, 이제.
살려주세요. 웃는 게 안 보여. 무서워. 뒷좌석도 벨트를 하십시오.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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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어, 이 노래 대박이다. 완전 좋아.
아, 차선 바꿔야 된다.
어떻게 해야 하노? 우와, <laughs> 잡을 게 없어.
와, 이거 대, 대, 대박, 대박.
뭐 탱크 지나가도 되겠다. 입구 보소.
우와.
우와.
와, 이 낮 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진짜.
나 어디로 가? 아, 그래?
막 전투기 나올 것 같아. 쉬 하고. 와.
와, 나 진짜 이거 처음 봐봐.
지연
와, 씨, 뭐야. 길어보이는 거 아니야?
주차장이 예뻐.
이거 진짜?
어? 진짜?
아니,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거 뭐야, 억인데?
이거. 이, 이 전시 뭔데?
일억 천만 원인데?
진짜로?
응.
어. 기간 언제까지지? 헉, 언니 덕분에 오길 잘했다.
찍을.
응, 나도 이거 찍고 나도 사진도 찍어야지.
언니 덕분에라고 빨리 동영상 얘기해.
언니 덕분에 잘 본다 이거. <laughs> 언니 삼 초 전에 얘기했어요. 삼 초 전.
그, 그거 편집하지 마.
삼 초 전.
편집하지 마.
미치겠다.
내가 유튜브 들어간다.
아, 안 볼 거잖아요.
나 찍었으니까 봐야지.
어, 대박이다. 아니, 위에 이렇게 포인트 있는 아크릴 너무 좋지 않아요?
어, 다 있는, 이거 다 같은 사람이야?
그니까.
누구?
이것 봐, 포인트 아크릴 다.
여기 위에.
어, 그런가 봐.
그니까요.
이게 시그니처.
헉, 맞대로 봐.
나 이, 이 작가 거 샀어.
샀어요?
어, 김창수 작가.
임창수 작가님 거? 헐.
발 그림.
뭐, 누가, 누가?
아, 부럽다.
이,
반갑겠네요. 컬렉터로서 또 한 말씀 해주세요.
어, 그러게, 그러게. 아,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뿌듯하네요.
진짜 이 전시 왜 안 보시지? 헤르난바스. 나 도록 있는데. 옆에 같이 두면 진짜
이, 이 위에 있으면 되게 영광일 것 같아.
명예, 명예.
그니까. 아니,
명예.
명예 훈장.
아니, 아니. 아니, 그냥 헬로우로사 같이 단체전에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음, 판화 같아.
아,
너무 어렵게 써.
내가 구글 번역기 돌린다. 삼백만 원? 하, 사고 싶다. 삼백만 원이면 내 작업실 보증금. 하, 개멋있다. 와, 진짜 예쁘다. 어, 거울이다. 어, 너무, 너무 좋다. 이거 아이, 헉, 이거 사고 싶다. 응, 너무 귀여워. 와, 진짜 예쁘다. 이래서 다들 신세계, 신세계 하는 건가 봐요. 봐보세요. 작품 제목이 댕댕이 찾기예요. 어딨냐면 <laughs> 진짜 예쁘다. 요게 멀리서 보면은 선반이에요. 너무, 너무 멋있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우와, 완전 재밌는데. 어, 공이 여기 있어.
모양이 다 있나 봐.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귀엽다.
어, 어, 제가 쓰러뜨렸어요.
너무 망했어요.
아, 아, 인형, 무슨 일이야? 어메. 너 굿즈 이거. 어? 아, 너무 귀여워. 필로우인가 봐? 어, 쉣. 눈이 막 돌아간다. 너무 귀엽잖아.
그냥 너무 두꺼워.
헉, 언니 레고 한 장, <laughs> 헉, 언니 빌딩 이렇게 가까운 거 처음 봐. 우와, 얼른 가. 내 그림자. 음, 너무 귀여워.
미쳤다.
언, 언니 오빠만 보내고 저희 먼저 <laughs> 가시고.
야, 오빠 잘 가.
오빠 잘 가. 오빠 가방만 두고 가세요. 저희. 이렇게 슈슈슉 해서 나올 것 같은. 오빠 발, 발재간 뭐죠?
상끝 방금 상끝했어?
네? 나 아니, 발, 발재간 못, 찍, 아, 못 찍었어요.
찍었어? 왜 다시?
아, 어.
다시 다시.
아무튼. 여기 신세계 가도 연간 뿜뿜 얻고 가요.
오, 그러게 진짜.
장난 아닌데? 사고 팔고 싶어.
헤어가 가장 인상 깊어.
어, 저 진짜. 생각지도 못했어요, 진짜.
응. 진짜 사고 싶은 욕구가 좀 있었어.
돈 많이 벌고 싶어.
특히 말할 것 같아. 명품도 돈이 없어도 막 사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
어, 맞아요. 막 카푸어 이렇게 있듯이.
어, 나도 작품을 사고 싶었어.
네. 작품도 그럴 것 같아요.